사진과 리뷰에 속지 말자.
허풍입니다, 허풍!
안녕하세요, 펜션 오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펜션은 경주 산내면에 위치한 어, 팰리스풀빌라 펜션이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해.
항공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고고고! 야, 동네 자체가 정말 깨끗합니다. 와, 깨끗하고 지금 오늘이 유월 이십일인데 산에 나무들이 굉장히 푸르게 잎사귀를 틔운 것 같습니다. 이 팰리스풀빌라 펜션에 도착을 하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마당 중간에 있는 분수, 굉장히 시원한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방은 특실 아닙니다. 네, 특실은 홈페이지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요. 어, 특실보다는 어, 일 층, 이 층이 있는데 어, 일 층에 있는 방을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는 어, 휴게실인 것 같은데 바베큐장이랑 휴게실이 있습니다. 문을 열어볼까요? 쫙. 아, 아, 아침에 여기서 어, 조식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음, 따로 이렇게 또 휴게실에 바베큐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네, 여기서 바베큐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 계곡 내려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옆에 계곡이 있나 봅니다. 조금 내려가 볼까요? <gasps> 대박 대박. 와, 밑에 보시면 저기 또 휴식을 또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와, 바로 앞에 계곡. 와, 여기서 물놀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어, 물고기도 좀 많이 보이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괜찮은데? 풀빌라에서 계곡도 이용을 할 수가 있다니. 와, 야, 이런 풀빌라가 어디 있습니까? 아, 이제 펜션 오빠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일 층에 도착을 했고요. 어, 먼저 보이는 게 베란다예요. 어, 베란다에 문이 있는데 어, 개방형입니다. 이렇게 어, 문을 여닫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 베란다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하셔서 굉장히 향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 자, 오늘 보여드릴 호실은 백일 호, 백일 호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어, 입구에 딱 들어서니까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한옥과 굉장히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굉장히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명도 굉장히 예쁜데요. 반짝반짝거리고. 오, 네. 자, 처음에 들어서면 자, 왼쪽에 자, 에어컨 보이시죠? 그리고 어, 사십구 인치 엘이디 티비. 와, 굉장히 큰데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소파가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하나 더 놔.
와, 굉장히 이 펜션이 넓은데요. 와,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식탁, 어, 의자가 네 개가 있고요. 참고로 이 백일 호는 어, 사 인 기준이라고 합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 굉장히 예쁜 또 정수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주방 라인인데 주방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 자, 밥솥, 뭐 전자레인지, 깨끗하게 또 청소가 완료된, 어, 냉장고. 자, 그 옆으로 보시면 와, 이거는 더블 사이즈의 침대가 두 개씩이나.
하나 더 놔.
네, 오, 조명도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 침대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 야, 어, 보이시나요? 네, 여기 문을 열면 와, 바깥 바람을 한 번에 다시, 와, 아, 여기가, 여기서 보니까 문이 있네요. 문이 이렇게. 그리고 오, 문을 이렇게 또 닫을 수가 있습니다. 문을, 어, 열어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와우. 네, 그리고 주방을 보셨고요. 어, 어, 여기 보시면 자이글인가? 어, 자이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굉장히 깨끗한 타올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자, 화장실 겸 뭐 세면대가 두 개씩이나 있습니다.
하나 더 놔.
지금 보시는 게 일반 욕조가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어, 히노키탕이라고 전체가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향이 굉장히 좋고요. 네, 팰리스 펜션에서는 이 히노키탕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일반 고객분들도 이 히노키탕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다고, 어, 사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 야, 편백이 굉장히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두둥 수영장입니다. 우와, 우와, 음, 우와. 지금 이 펜션 안에, 방 안에 있는, 어, 수영장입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아, 엄청나게 크다니까요.
이야, 진짜 수영장처럼, 어, 사다리, 사다리도 있고, 오, 굉장히 넓은데요? 썬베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아, 여기는, 어, 아이들과 같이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펜션에서는, 어, 뭔가 인위적인 그런, 어, 향보다 이 편백나무에서 나오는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와, 너무 향이 좋습니다. 설명이 조금 빠진 부분이 있는데, 어, 일 층에는 이런 히노키탕과, 어, 수영장, 수영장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어, 복층이 있다는 점. 네, 지금까지 경주에 위치한 팰리스 풀빌라 펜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주작 일도 없는 펜션 오빠가 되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